안녕하세요. 유튜브랩의 커피캣입니다. 오늘은요, 시청자분들이 많이 보는 요일, 시청자분들이 많이 보는 시간대를 공략해야 조회수를 더 많이 얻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 제가 이전에도 이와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 분들은 통상 저녁 여섯 시부터 영상을 보기 시작을 해서 아홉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맥시멈, 그러니까 가장 많은 분들이 그때 영상을 보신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죠. 하지만 이천십팔 년 시월에 구글과 옴니컴 미디어 그룹에서 미국 분들 삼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Personal Prime Time, 개인적인 황금 시간대 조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유튜브 영상을 보는 시간대가 천차만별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점점 그런 추세를 따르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에게 유튜브를 하루에 몇 시간 보시냐, 혹은 언제 주로 보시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자기 전에 보신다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기는 했지만 예전에는 들을 수 없었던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쉬는 시간에 보시기도 하고요. 화장실에 가신 다음에 보시기도 하고요. 출퇴근 시간에는 물론이지만 식사를 하실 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식사 시간대가 대중 없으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시간대라고 하는 것이 점점 세분화되고 개인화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섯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소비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나라 대부분의 top creator 분들, 그리고 대부분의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영상 업로드 시간이 오후예요. 새로운 영상들이 그때 올라오기 때문에 알림을 받으시거나 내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가 이때쯤 영상을 올릴 거야 라고 생각하셔서 그때를 기다렸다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은 시청자가 그때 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영상을 올린다라기보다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그 시간에 올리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그때 본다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어느 시간대에 시청자분들이 내 영상을 볼지 모르니까 기존의 룰을 따라서 오후, 저녁 늦게 영상을 올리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보면 크리에이터 분들의 분석표를 봤을 때 각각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대상에 따라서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간대도 달라져야 된다라는 저희들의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올리는 것이 좋더라, 언제 올려야 시청자들을 더 많이 끌어들인다 라는 이야기는 참고로 받아들이시고요. 본인 영상을 많이 보는 사람들의 연령대, 지위, 그리고 이분들이 언제 여가 시간을 가지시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영상을 업로드하시는 게 훨씬 좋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조회수를 올리기 위한 황금 시간대, 황금 요일을 찾기보다는 내 영상을 봐주실 시청자, 구독자분들의 각각에 맞는 황금 시간대를 찾아보시기를 바래요. 어떻게 찾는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영상을 같은 요일, 같은 시간대에 꾸준히 올려보시고 언제 영상을 제일 많이 소비되는지 분석표를 통해서 확인하신다면 그때 시간대를 조정하시는 것도 늦지 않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또 유튜브 운영에 도움이 되는 좋은 내용들, 아주 필요한 내용들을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알림 설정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하실 때는 모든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